안녕하세요 여러분, 반갑습니다. 젊은생각미래역학연구소입니다. 2022년 5월 25일 수요일입니다. 오늘 여러분들하고 함께할 영상 주제 띠별 운세가 되겠습니다. 오늘 처음 여러분들한테 띠별 운세를 선보이게 되는데요. 일간별 운세로서 살펴봤던 주간 운세, 월 운세가 있었고요. 새로운 콘텐츠입니다. 띠로 보는 한 달 월 운세가 되겠습니다. 범띠, 말띠, 개띠 이렇게 세 개 삼합의 띠가 되는데요. 인오수 삼합띠의 운세 6월달 월 운세를 오늘 처음 여러분들한테 선보이게 됐습니다. 기존 그 운세 영상하고 약간의 그 차이점이 좀 하나 있는데요. 월운세, 기존 그 월운세가 12운성에 기반을 둔 명리학적인 의미에서 영상을 제작을 했는데요. 이번 영상에서는 명리학과 한개 그 구성학이라는 학문을 같이 함께 살펴보는, 그래서 두 가지 학문에서 살펴보는 월 운세로서 여러분들하고 함께 좀 약간 심도 있게 한번 살펴보는 그런 그 운세 영상이 되겠습니다. 띠로 보는 그 월 운세는 어떻게 보면은 그 예전 고전 명리에서 보이는 당사주 개념도 좀 있고, 또 주역의 개념이 들어가는 그 구성학적인 학문적인 의미도 좀 있고, 또 심도 있는 그런 그 월운세가 되겠는데요. 그렇다 하더라도 조금은 여러분들한테 맹신적인 그런 의미가 아니라 좀 여러분들이 가벼운 그 운세 영상으로서 여러분들이 좀 살펴봐 주시길 바라겠습니다. 지금 여기 이 화면에서 좀 보이시게 되는 그 12운성, 12신살 아래 어떤 그 띠, 12개의 띠가 12지지 띠가 있는데요. 범띠, 토끼띠, 용띠, 뱀띠, 말띠, 양띠, 원숭이, 닭띠, 개띠, 그 다음에 돼지띠, 쥐띠, 소띠, 이렇게 해서 이런 그 띠들이 삼합으로다가 12신살로다가 엮이게 되면은 지살, 장성살, 화개살 그룹이 하나 나오게 되고요. 또 요거와 함께 앞그룹이 되는 그 거변반 그룹이 나오게 되고, 또 뒷그룹이 되게 되는 그 망육창 그룹이 나오고, 또 반대 그룹, 기본적인 요 지장화 그룹의 반대 그룹이 되는 역제월 그룹이 나오게 돼서 이 12지진 4개의 그룹으로 나눠질 수 있습니다. 3합으로는 4개 그룹으로 나눠질 수 있는데요. 이런 부분과 함께 전체로 한 달 일진 운, 그래서 합충형 이런 식으로다가 명리학적인 의미로서 한 달 30일 동안에 어느 날에 충이 오고 어느 날에 형이 오고 어느 날에 합이 오나, 이 정도만 살펴봐드리는 그런 그 명리학적인 운과 함께 여기 보이기에는 9개의 궁이 있습니다. 여기 구성학에서는 6월 한 달 전체 한 달의 핵심적인 운의 흐름을 좀 기륭의 관점에서 한번 살펴보는 그런 거. 그래서 어떻게 보면 구성학적으로는 전략적인 뭐 한 달 전체 운을 좀 살펴보는 그런 전략적인 운이 될 수 있겠고요. 또 12신살기 명리학적인 운으로 살펴보는 그런 운은 좀 전술적인 부분, 이런 식으로 운을 좀 약간 좀 다른 부분에서 여러분들이 좀 살펴볼 수 있도록 강의를 좀 진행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구성학적인 의미에서 한 달 전체 운을 좀 살펴보는 먼저 범띠가 되겠는데요. 12성이라고 해서 당사주 개념은 천권성의 그런 그 운을 그런 성품을 갖고 있는 우리 범띠생인데요. 먼저 그 98년생 본명성이 2입니다. 구성학에서는 본명성 개념이 있는데요. 본명성 2가 되는 98년생과 1962년생은 같은 운의 흐름을 한 달 운을 타게 될 겁니다. 그래서 이 본명성 2가 어디로 갔냐면 이 구궁으로다가 구자화상궁으로다가 이 본명성이 갔는데, 여기에 가게 되게 되면은 문서적인 부분이라든지 또 아니면 뭐 소송건이라든지 이런 부분들이 한 달 안에 6월달 안에 만약 이루어지게 된다면 이게 길할 거냐 어떻게 될 거냐 이런 걸 좀 살펴볼 수 있는데요. 내가 그 간 궁이 이 구자 화상 자리로 다 가서 문서적인 부분, 소송적인 부분, 또 아니면 뭐 여러 가지 뭐 명예적인 부분도 있고요. 이 구사 화성이라는 이 구궁에는 여러 가지 그 궁의 의미가 있는데요. 이걸 뭐 굉장히 많습니다. 하지만 핵심적인 내용만 말하면 그냥 문서적인 부분을 뭐 살펴보게 되면은 이런 그 이거 자기가 본래 그 본인의 자리는 요 이흑 토성 요 자리가 본인의 본명성인 자리가 본명궁이 되는데요. 이 본명궁에는 4라는 이 4가 왔는데요. 이 4는 뭔가 거래라든지 또 뭐 사람 관계에서는 뭐 또 교제라든지 또 신용이라든지 여러 가지 어떤 그 길한 부분, 좋은 부분이 많이 있는데요. 그렇기 때문에 문서적인 그런 부분들이 만약에 이 본명성 이이신 분들이 문서적인 그런 6월 달에 문서적인 그런 결제라든지 문서적인 부분, 어떤 계약건이라든지 이런 부분이 원활하게 잘 될 수 있는, 그래서 길한 그 한 달이 되지 않을까. 전체적인 운의 흐름을 이렇게 살펴봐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이어서 본명성 8이신 1974년생 분은 어떤 그 자리에 또 어떤 그 궁을 맞이하게 되는지 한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이 8, 본명성의 8이 간 그 자리는 궁은 요 600 금성의 자리, 이쪽으로 갔는데, 이쪽의 그 궁에는 발전이라든지 투자라든지 여러 가지 어떤 그런 확장된 이런 그 개념이 좀 있고, 권력적인 부분, 이런 그 굉장히 그 아버지 궁이 되는데요. 요 궁에 8 그 본명성 가신 분이 요 궁으로 다 이제 가셨고, 이제 본인의 그 자리는 요 자리가 이제 800 토성인 본인의 어떤 궁 자리에는 1이라는 1의 그 감궁에 대한 어떤 이런 부분들이 이제 왔는데요. 요런 거를 이제 두 가지를 같이 한번 살펴보게 되는데요. 그러면 이제 투자적인 분화, 투자적인 그런 그 변화가 일어날 수 있다는 거죠. 이 8궁에는 어떤 변화라든지 뭐 이런 것들, 또 생사라든지 이런 부분 문제, 뭐 부동산 관련 문제 이런 부분인데, 여기서 중요한 거는 지금 1과 8이 자기가 간 궁이나 자기의 그 자리의 본 궁에는 여기 보게 되면 암검살, 파살, 또 오황살이라는 요렇게 이제 세 개 계좌 흉한 살이 있는데 이런 것들이 오지 않으면은 일단 길한 그런 그 운으로 다 살펴보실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전혀 발전하든 투자라든지 이런 부분도 좋으시고요. 뭐 부동산 문제 뭐 이런 부분도 다 좋으시고 여러 가지로다가 재물운도 좋고 그래서 좋은 그 한 달의 월의 흐름을 타신다라고 구성학적인 의미에서는 말씀드릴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예, 이번에는 이제 그 본명성이 5이신 분들은 그 1986년생 그리고 1950년생이 되시겠습니다. 본명성 5이신 분들이 5라는 자기의 그 본명성이 어디로 갔냐면 3진궁으로 다 가게 되는데요. 이 진궁은 뭔가 시작하고 출발하고 이런 그 뭐 희망찬 이런 그 출발할 수 있는 이런 그 궁인데요. 본명성 5이신 분이 이런 그 진궁에 가셨고 자기 원래 그 중앙자리 자기 자리에는 어떤 궁이 왔냐면 7태궁이 왔습니다. 이 태궁은 금전적이라든지 어떤 연애적인 부분, 또 유흥적인 부분, 또 이런 그 재물, 뭔가 어떤 결과 이런 부분이 있는 이 7궁이 이제 자기의 어떤 중심적인 자기 자리로 다 왔는데 이런 부분으로 다 보게 되면 뭔가 오황이라는 것이 아무래도 그 시작하거나 하는 데 있어서는 굉장히 두 가지로 다 살펴볼 수 있는데요. 6월달 한 달은 반반 정도, 그래서 굉장히 길할 수도 있고 부분이라든지 기룡이 확실하게 뭐 되게 좋다라고 말씀드리기도 조금 어려운 부분이 있고, 그렇다고 해서 조금 뭐 힘들다, 어렵다 이렇게 말씀드리기도, 그래서 좀 원만하게 이렇게 뭐 균형 잡힌 그런 한 달 보내시지 않으실까 싶습니다. 네, 이렇게 해서 구성학적인 의미에서 제가 말씀을 좀 드렸고요. 다음에는 그 이제 그 범띠에 이어서 네, 이번에는 이제 명리학적인 의미에서 12신살로 다 한번 좀 살펴봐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12신살 개념에서 이 범띠 6월달 한 달 전체 30일 중에는 합이 들어오는 그 날짜가 3일 날하고 15일 날, 27일 날은 이 합운이 들어오는 날입니다. 이론으로도 합운이 들어오게 되는데, 합운이라는 것은 이런 날에는 3일 날, 15일 날, 27일 이런 날은 합운을 서로 밀어주고 도와주는 어떤 상생의 어떤 그런 에너지 기운이 들어오는 날이기 때문에, 이럴 때는 좀 화해하고 협력하고 뭐 협동하고 이런 것들하고 연관된 그런 일을 하시면 좋으십니다. 다만 이럴 때는 합이라는 것은 기본적인 것이 역할을 어떤 그 정지하고 묶인다는 이런 그 개념이 합의 의미가 좀 담겨 있기 때문에 뭐 때로는 좀 복잡해질 수도 있고 또 지연되거나 지체가 돼서 묶이다 보니까 아무래도 좀 지연 지체가 될 수 있는 그런 날이 될 수도 있으니까 그런 걸 조금 생각하셔서 혹시 뭐 묶여서 합이라는 것이 어쨌든 도와주고 상생을 서로 밀어주고 이렇게 합으로서 서로 으쌰으쌰하는 그런 화해, 그런 에너지 기운도 있지만 한편으로는 간섭을 당하거나 또 어떤 묶이는 이런 것도 있으니까 두 가지 긍정적인 측면과 부정적인 측면이 함께 다 있는 겁니다. 오늘. 그래서 합운도 좋은 방향으로는 화해할 수 있고 협력할 수 있고 협동할 수 있는 그런 그 긍정적인 그 운의 흐름이 있을 수 있고, 또 약간의 부정적인 운의 흐름으로 뭐가 지연이 된다든지 뭐 합으로 인해서 지체가 된다든지 좀 복잡해진다든지 이럴 수도 있다는 거예요. 요런 그게 3일날, 15일날, 27일날 이런 거 좀 이런 날의 에너지 기운이 있는 거고요. 그 다음에 이제 그 형운은 우리가 이제 그 인사형이라 해서 이 형운이 9일날하고 21일날 들어옵니다. 인사형 같은 경우는 뭐 기본적인 그 관재구설이라든지 소송 시비라든지 이런 사고수, 그래서 언행 같은 걸 좀 조심해야 하는 그런 기본적인 운입니다. 인사형 같은 경우는 반형인데 지금 이런 거 같은 경우는 자기의 어떤 그 막강한 세력을 믿고 권력을 좀 휘두르거나 이러다 보니까 화를 당하는, 그래서 모든 일을 좀 급하게 서두르거나 후회하는 일이 좀 있을 수 있는 그런 그 날이 될 수 있습니다. 그러니까 이 날은 조금은 조심하시고 좀 행동 같은 거를 조금 유의해서 조심하는 그런 하루였으면 좋겠습니다. 그리고 이제 충운인데요. 충운은 12일 날과 24일 날 충운이 역마살로 다 충운이 들어옵니다. 이 충운이 들어오게 되면은 이것도 긍정의 모습과 부정의 모습이 있을 수 있는데요. 긍정적인 모습으로 볼 때면 어떤 충으로 인해서 변화와 변수, 변동으로 인해서 새로운 출발의 어떤 새로운 계기를 삼을 수 있는 그런 하루가 될 수 있겠고요. 또 약간 부정적인 운으로다가 충운이 발생한다 되면 충돌로서 충격적인 부분과 파괴되고 분리되고 이별이 되고 뭐 이런 쪽으로 보게 된다면 충운이 좀 불리한 부정적인 운으로다가 발현될 수도 있습니다. 그래서 긍정적 모습과 부정적 모습이 함께 이렇게 이제 들어온다. 운이라는 것이 그랬을 때 내가 어떤 식으로다가 오늘 이런 날 같을 때 만약에 예를 들어서 어떤 그 충격을 받아서 좋지 않을 것 같으면 그런 걸 최소화시키기 위해서 여러분들께서 조금 더 유의하고 또 조심할 수 있는 그런 하루였으면 좋겠습니다. 그래서 범띠 운세 6월달 하루하루 이렇게 형충파, 지지 어떤 그 이런 식으로 다 살펴봐 드렸고요. 네, 이번에는 이제 말띠도 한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말띠 분들이 이제 그 구성학적인 의미에서 한 달 전체 핵심적인 운의 흐름, 기둥의 관점에서 한번 살펴볼 텐데요. 7일 본명성이 7이신 분들, 2002년생 그리고 1966년생 한 달 월운 전체를 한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7 본명성이신 분이 간 자리는 이 5 중궁으로 다 들어가게 되는데요. 이 9개 궁 중에서 가운데 이 중궁으로 다 들어가게 되면 9개 궁 중에서 가운데 중앙에 좋은 부분도 있지만 일단 들어가게 되면 포위된다라는, 그래서 좀 답답하다, 이런 부분이 있고, 요 중궁 자리는 임금 왕의 자리이기도 한데, 왕의 자리라는 것은 왕의 어떤 권력을 휘두른다든지 그런 가운데서 어떤 실수라든지 어떤 이런 부분이 일어날 수 있는, 그래서 이 중궁은 굉장히 나름대로 조금 들어가게 되면 답답하고 어렵고 실수할 수 있는 그런 그 자리이기도 합니다. 그렇기 때문에 7 그 본명성이신 분이 중궁으로 들어갔기 때문에 조금 답답한 한 달 될 수 있습니다. 그리고 이 7궁 자기의 어떤 본궁의 자리에는 이 9, 자, 화성이 문서운 같은 것들이 들어와 있는데, 여기는 이제 제가 말씀드리지만은 구성학에서는 안검살, 파살, 오왕살이라는 세 가지 어떤 약간 기록적인 부분에서 흉한 그런 살이 좀 있는데요. 이렇게 암검살과 함께 들어와 있기 때문에 그런 부분, 금전적인 부분이라든지 또 이런 부분들이 아무래도 좀 답답하고 현금 흐름 같은 경우가 원활하게 흐르지 않을 수 있는 이런 그 한 달이 될 수도 있습니다. 이런 것 좀 유념하셔서 조금 한 달을 나름대로 좀 슬기롭게 잘 헤쳐나가셨으면 합니다. 네, 이번에는 그 본명성 1이신 분들입니다. 1990년생, 그 다음에 1954년생이십니다. 이런 분들은 일단은 이제 8, 본인 이제 그 본명성 1이 8의 자리로 가게 되는데, 8궁으로 가게 되면은 뭔가 시작할 수도 있고 또 시작을 못할 수도 있고, 어떤 갈림길에서는 이런 생사의 갈림길에 서게 되는 변화의 궁이라고 이야기하는데요. 이 변화의 자리에다가 가셨습니다. 그리고 이제 자기의 어떤 그 일의 본명의 자리는, 자기 자리는 바로 옆에 있는 그 일백 수성 자리, 감궁이 자기의 본인 자리인데, 자기 자리는 3이라는 진궁과 함께 이 파살이 들어와 있다 보니까는 요때는 이제 뭐 어떤 자기가 시작하고 어떤 계획했던 이런 부분들이 어떤 변화 속에서 파살을 맞았기 때문에 원활하게 잘 풀리기는 조금 어려울 수 있는, 그래서 우리 본명성 1이신 분, 54년생이신 1990년생이신 분들이 혹시 6월달에 무슨 계획을 갖고 뭔가 시작을 해볼까 한다면 좀 신중하게 생각하셔서 한 번 더 좀 6월달이 아닌 다음 달로 만약에 아주 꼭 해야 되는 급한 거가 아니라면은 6월달은 좀 피해가는 것도 슬기로운 운의 흐름상 구성학적인 의미에서 살펴봤을 때는 이런 말씀을 여러분들에게 조언해 드리고 싶습니다. 네, 이제 구성학적인 걸 요 정도 살펴봐 드렸고요. 이번에는 이제 명리학적인 의미에서 12신사, 명리학적인 의미에서 합충, 형파, 요거를 좀 날짜, 어느 날에는 무슨 그 운이 들어와 있는지 이렇게 좀 기본적인 합운과 형과 충운 정도 요 정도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6월달 이제 말띠가 6월달 4일 날은 충운이 들어와 있고요. 10일 날은 형, 그리고 이제 11일 날 합. 그래서 이제 먼저 충을 보게 되면 4일 날, 16일 날, 28일 날이 충운이 이제 한 달에 3번 정도 이렇게 충운이 들어오게 되는데, 충운이라는 것은 긍정적 발현으로는 뭔가 새로운 출발할 수 있고 이럴 수 있는 그런 의미의 긍정적인 모습도 있고, 좀 부정적인 뭐 의미로는 뭐 충격을 받거나 어떤 분리 이별되고 이런 그 부분. 그래서 충이라는 것은 뭔가 역할이 좀 활성화되는 겁니다. 그 심리적 갈등, 어떤 대인관계 변화 이런 속에서 뭔가 역할이 활성화되는 그런 충운에서는 여러분들께서 긍정적으로다가 만약에 잘 그 운을 활용하신다면 새 출발할 수 있고, 어렵고 힘든 부분을 단절시키면서 분리시키면서 어떻게 새로운 변화를 맞을 수 있는 그런 그 길한 그 운에 될 수도 있고요. 또 아니면은 만약에 본인이 그런 그 준비가 좀 안 돼 있어서 만약에 충운을 다 충격적으로 받아들이게 되면 조금 어려운 한 그 하루가 될 수도 있습니다. 그리고 이제 형운 일이 이제 되는 그 우리 이제 그 10일 날 그리고 22일 날 요때는 이제 요때 형운은 그 오자형이라고 그래서 본인의 어떤 그 아무래도 형 자기 자신이 너무 막강한 어떤 자기 힘이 좀 강해지고 이런 그 의미가 좀 담겨 있다 보니까 관재구설이라든지 소송 시비 뭐 이런 것도 사고수 또 뭐 이런 그 건강적인 부분에서도 좀 조심을 해야 되고, 그런 부분에서 언행 특별히 좀 조심해야 하는 그런 그 하루라고 말씀드릴 수 있고요. 합운이 들어오는 날은 11일과 23일입니다. 이 합운도 조금 이런 날 같은 날 뭐 화해할 수 있는 날로다가 택일을 한다든지 뭐 협력관계라든지 뭐 내지는 같이 협동하는 그런 그 날을 택일한다면 이런 거 합이 들어와 있는 합의 에너지 기운이 있는 그런 10일이라든지 23일 날 요때 그 말띠들께서 이런 날을 그 합운으로 들어왔을 때 그런 걸 좀 잘 활용하시면 긍정적인 그 모습으로다가 운의 흐름을 타시게 되실 거고, 또 아무래도 합이라는 것은 역할을 그 정지시킨다, 또 뭐가 묶인다, 뭐 이런 그 개념이다 보니까 아무래도 부정적인 모습으로 발현될 때는 좀 복잡해질 수 있습니다. 그리고 또 뭔가 일이 좀 순탄하게 원활하게 흘러가는 것이 아니라 묶이다 보니까 지연이 되거나 또 지체가 될 수 있는 이런, 그래서 좀 복합적인 부분으로 다 여러분들이 좀 살펴보셔서 긍정적인 그 에너지 기운을 잘 활용하시기를 바라겠습니다. 네, 이렇게 이제 6월 말띠 운세, 이렇게 이제 그 명리학적인 의미로 다 합충형에 대한 어떤 날짜, 전술적인 부분에서 한번 살펴봐 드렸습니다.
네, 이번에는 이제 개띠의 6월달 운세가 되겠습니다. 개띠 운세 천해성에 갖고 있는 그 12성적인 당사주 개념에서는 천해성의 어떤 운성을 갖고 있는 개띠들이 여러분들이 되겠는데요. 본명성 6이신 그 1994년생, 그리고 1958년생, 이 두 분들의 운세는 6월달 한 달 운세는 자기가 원래 그 본명성이 간 자리는 4, 이 송궁으로 다 갔습니다. 이 4 송궁에는 뭔가 대인관계 운이기도 하고요. 또 신용이라든지 거래라든지 이런 부분들이 굉장히 원활하게 흘러가는 그런 궁인데요. 뭐 사람과 인간관계에서 어떤 교제라든지 이런 것들, 그래서 크게 말하면 연애궁 중에서 결혼도 할 수 있는 어떤 굉장히 가장 이 9개 궁 중에서는 굉장히 좋은 궁이라고 말씀드릴 수 있습니다. 이런 그 송궁에 들어가는 그 6인 그 본명성의 6이신 분들, 그리고 이제 자기 자리가 6이란 자기 자리는 6인데 요게 이제 8이라는 그 변화의 운이 들어와 있기 때문에 뭔가 교제라든지 거래라든지 이런 것들이 변화를 맞는 것들이 긍정적으로 다 변화, 그 좋은 아주 긍정적인 운으로 다 여러분들 다가오셨기 때문에 6 본명성이시면 58년생, 94년생 6월달 한 달 굉장히 그 좋은 한 달, 길한 그런 한 달이 될 것 같습니다. 본명성 3이신 분들 1970년생이신데요. 이런 분들, 이분들께서는 자기의 어떤 그 본명성이 간 자리가 1궁으로 다 갔는데요. 이 일백수성궁 감궁으로 다 갔는데 이 감궁 자리는 좀 고난이 있고 또 한번 이성이라든지 이런 부분, 또 아니면 여러 가지 그 아랫 사람이라든지 이런 좀 의미를 좀 담고 있는 그런 궁인데요. 그러다 보니까는 아무래도 자기의 그 자리에 있는 그 3, 진궁에 또 오황살이 좀 먹고 오황살을 받았기 때문에 이런 연애궁이기도 합니다. 1, 2, 3이 가는 자리는 연애궁이라고 말씀드릴 수 있는데 연애적인 부분이라든지 이런 부분에서 약간의 실수라든지 이런 미스, 이런 것들을 좀 조심해야 되는 한 달. 그래서 남성이든 여성 여러분이든 연애적인 부분, 이런 그 감정적인 부분에서 좀 잘 원활하게 좀 풀어갈 수 있게끔 좀 조심하고 함부로 그 상대 이성한테 그 행동을 좀 조심해야 하는 그런 한 달이지 않을까 싶습니다. 실수도 할 수 있는 그런, 그래서 조금은 운의 흐름은 조금은 자기가 조심하고 이렇게 해야 되는 그런 한 달일 것 같습니다. 네, 이번에는 이제 본명성이 구이신 분들입니다. 예, 본명성 구이신 분들이 가신 그 자리는 그 이 칠적금성의 자리로다가 본명성 구이신 분들이 이제 가셨는데요. 이 칠적금성이 태국으로 갔는데 여기서 이제 암파를 좀 먹게 되다 보니까 아무래도 본인들이 갔을 때 자기가 갖고 있는 어떤 문서적인 기운이라든지 여러 가지 어떤 그 좋은 부분들, 이런 부분, 소성적인 부분, 이런 부분들이 조금은 좀 불리한, 그렇다고 말씀 좀 드릴 수 있겠고요. 또 자기 자리에는 이 이제 그 공궁이 왔는데, 공궁의 어떤 이의 모습으로 다 왔는데, 요 이의 이 자리의 어떤 모습에서는 뭔가 노력하고 준비하고 약간의 고난의 그런 거 기운도 좀 있는, 그러다 보니까 전체적으로다가 보면서 구이신 분들도 6월달 한 달은 굉장히 좀 약간은 힘든 그런 한 달이 될 수도 있고 하니까 조금 안전하게 좀 조심조심 하면서 한 달을 갖다가 안정적인 한 달의 운의 흐름을 한 달을 좀 잘 보낼 수 있도록 슬기로운 그 지혜롭게 한 달을 잘 보내셨으면 합니다. 이 구성에서 가장 핵심적인 내용으로 보게 되면 이 안검살이라든지 파살이라든지 오왕살이 오는 이런 그 자리, 이런 궁에서 어떻게 이제 자기가 만약에 가게 되면은 그걸 슬기롭게 헤쳐갈 수 있는 이런 것들이 핵심적인 핵심 내용이고 핵심 포인트고 운을 갖다 개운할 수 있는 그런 그 핵심적인 내용이라고 말씀드릴 수 있을 것 같습니다. 네, 이번에는 그러면 이제 개띠들의 어떤 그 명리학적인 의미로 더 살펴보는 12 신살과 함께 명리학적으로 살펴보는 합충형, 어떤 그 날짜에 합운이라든지 충운이라든지 또 형운이 들어오는지 6월달 개띠 운세, 개띠분들의 6월달 한번 그 명리적인 부분을 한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7일날, 8일날은 합과 충운이 들어와 있고요. 10일날은 형운이 들어와 있습니다. 19일날, 20날, 23일날 합충, 형운 들어와 있고요. 그러니까 7일날과 19일이 합운이 들어와 있는데요. 이 날은 어쨌든 여러분들이 그 택일을 해서 뭔가 협력해야 된다, 이런 그 협력 관계가 이루어지는 그런 그 관계 혹시 날짜 택일을 한다면 이런 17일이라든지 19일날 6월달 중에서는 요 날이 좀 합으로서 뭔가 협력할 수 있고 협동할 수 있고 이런 그 합이 밀어주고 서로 도와주는 상생의 어떤 기운, 에너지 기운을 활용할 수 있는 이런 좋은 날로 다 여러분들 활용하시고, 다만 또 하나 좀 부정적인 부분에서 살펴본다 그러면 요런 날 또 잘못 그 합이 엮여갖고 묶여갖고 또 이제 복잡해지거나 지연이 되거나 지체가 될 수도 있다는 거, 그런 것 때는 얼마나 슬기롭게 대처하게 되면 또 지혜로운 하루를 보낼 수 있지 않을까 싶습니다. 8일날과 20날 충운인데요. 이렇게 충운이 올 때도 긍정적인 모습으로다가 여러분들께서 개운하신다 그러면 변화, 변수, 변동, 그래서 새로운 출발, 뭔가 심리적 갈등, 대인적 관계 변화에서 새로운 어떤 그 방향으로다 여러분들이 방향 전환할 수 있는 그런 하루다 이렇게 보내시면은 충운도 굉장히 긍정의 모습으로 여러분한테 개운될 수 있고요. 네, 형운이 또 들어오는 11일과 23일입니다. 관재구설, 소송 시비, 뭐 또 교통사고, 사고 수수, 뭐 이런 것들 언행적인 부분에서 조심해야 하는 그런 그 하루 보내셔야 될 것 같습니다. 형이라는 것은 어떤 형벌을 받는다, 뭐 이런 의미를 좀 담고 있고요. 또 수수일 수도 있는 거고, 또 그러다 보니까는 또 이게 축술미, 이제 이게 술미형이라 그래서 축술미 삼형 중에서 반형인데요. 사소한 일로 인해서 다툼이 일어나고 또 은혜를 모르고 또 배신을 한다, 뭐 그런 의미도 있는 이 형운이니까요. 이런 쪽에서는 조금 그런 쪽을 살펴보시는 것도 나름대로는 슬기롭게 하루를 보낼 수 있는 다고 말씀드릴 수 있을 것 같습니다. 네, 오늘 그 제가 이제 띠로 보는 그 운세 영상 처음 그 좀 어떤 변화를 좀 주고 새로운 콘텐츠도 제작을 했는데요. 여러분들한테 뭐 좋은 그 모습으로 앞으로도 다가갈 수 있도록 더 좀 많이 그 노력을 좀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젊은 생각 구독은 사랑이고요. 좋아요는 응원이고 저에게 큰 힘이 됩니다. 앞으로도 더 조금 더 발전된 모습, 발전된 어떤 그런 그 영상으로 다 여러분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지금까지 시청해주신 여러분 대단히 감사합니다.